안녕하세요. 파이코인입니다. 잠 잘 주무셨나요? 네, 7월 폭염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laughs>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작년보다 더 더워진 여름 폭염입니다. 네, 정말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낮에 돌아다닐 때 정말 더위를 잘 피해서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우리 한국의 옆 동네, 예, 한국의 옆 동네, 일본, 예, 일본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예, 파이코인 결제 매장, 신규 결제 매장으로 하나가 나왔다고 연락이 왔는데요. 예, 인도 요리집이네요. 여기는 오사카고요. 오사카에서 인도 요리집에서 파이코인 결제를 받겠다고 일본에 우리 활동하고 있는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사이트에 신청을 해가지고 사이트에 올려놨습니다. 그거 한번 말씀드리고, 한국도 마찬가지, 일본도 마찬가지 이제 파이코인이 상장이 됐기 때문에 거래소 시세로 하고 있습니다. 뭐 시세가 아시다시피 <laughs> 그래도 결제 매장에서는 바로 말을 하시면 되니까, 일본은 현재 우리 한국은 업비트나 빗썸에서 현금화를 할 수가 있는데, 일본에서는 아직 거래소 현금화할 수 있는 거래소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단지 결제를 받고 그 수단으로 다른 거래소로 옮길 수는 있지만 일본 안에서 거래소에서 현금 인출하는 거래소가 현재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유튜브를 보고 또 보았는지 모르겠지만 결제 매장으로 사이트를 신청을 했다고 하니까요. 그냥 아, 일본도 이렇게 파이 결제 매장을 하려고 하는 곳이 있구나 라고 그 정도로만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 결제 재팬 사이트입니다. 일본에서 파이 결제 매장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등록을 해서 이 사이트로 현재는 무료로 입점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저하고 계속 교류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일본에 있는 pioneer 분들께서 파이 결제 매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사이트를 만들어서 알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뭐 그렇게 크게 호응은 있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파이를 알고 또 검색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알고 결제 매장 파이 결제 재팬 사이트로 들어와서 가입을 하고 등록을 해서 알게 됐다고 하는데요.
자, 이거는 제가 한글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봐지는 겁니다. 자, 일본어로 되어 있죠. 사이트 들어오면은 자, 한국어로 이렇게 구글 번역기를 활용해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스마트폰이나 PC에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밑에 제가 링크를 달아 두겠습니다. 뭐 예전에 올라왔던 마사지 하는 곳, 파이 결제 매장, 그리고 이 밤메시 머모리테 이 음식점, 그리고 에어컨 서비스, 네, 몇 군데는 아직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번에 파이 결제 매장으로 인도 네팔 요리입니다. 오사카에 위치해 있고, 예, 금은 마이치 이즈미초 7-8번지인가 보네요. 11시부터 3시까지, 5시부터 22시까지, 대응률 100%, 이건 뭐 번역해서 그런 거니까요. pi 시세 100%라고 합니다. 사이트 링크까지 되어 있고요. 여기 리뷰에, 예, 저도 리뷰를 달아서 조금 응원을 해 드렸습니다. 혹시 시간이 나시면은, 예, 옆나라 일본의 파이 결제 매장, 예, 등록한 예, 결제 매장 밑에 리뷰에 응원 메시지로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거는 뭐 가입 안 해도 그냥 달 수가 있습니다. 리뷰는. 네, 파파고 이용하셔가지고 일본어로 남기셔도 되고요. 네, 파파고 이용하셔가지고 일본어로 이렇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한국어로 남기면은 한국어를 바로 못 읽으니까 일본 분들은, 예, 뭐 번역해서 보겠죠. <laughs> 인도 네팔 요리, 인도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 저도 부산에서 몇 군데 가본 적이 있는데, 예, 맛있는 데는 맛있습니다. 예, 메뉴. 일본은 이렇게 구글맵으로 링크를 사이트에서 달아주셨네요. 인도 요리집 파이코인 결제 매장 오사카에 있는 곳 한번 가볼까요? <laughs> 오사카, 우리 부산 같은 느낌이죠. 저도 오사카에서 좀 살았었습니다. <laughs> 젊을 때 조금 살았었는데 이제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거립니다. 여긴가 보네요. 길가에 있는 것 같습니다. 길가에, 네, 요 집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간판에 이렇게 그냥 뭐 일본어하고 영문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인도 요리 드셔보신 분들 맛 아시죠? <laughs> 요리 메뉴가 조금 많이 있네요. 예, 사람이 많이 오면 이렇게 테이블이 꽉 차서 북적북적하네요. 네, 한번 가보고 싶네요. 땡기는 게 좀 있습니다. <laughs> 자, 일본에서 파이코인 결제 매장 인도 요리, 네, 비루, 자, 맥주, 일본 맥주 맛있죠? 비루에다가 스시 딱 같이 먹어도 정말 맛있는 궁합인데 <laughs> 부산에서도 이런 곳이 있는데요. 손으로 찍어 먹죠. 자, 일본에서 파이코인 결제 매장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짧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리뷰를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